KBO 리그가 지금 치열한 순위 싸움을 하고 있는 가운데 야구 외적인 이슈로 시끌벅적했습니다. 이종범 전 KT 코치가 시즌 중 코치직을 사임하고 JTBC 야구 예능 프로그램인 최강야구의 새 감독으로 합류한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처음 이종범 코치가 KT에 합류한 건 이강철 감독과의 인연이 배경이 됐었죠. 처음에는 일루 주루 및 외야 코치를, 박경수 코치는 퀄리티 컨트롤 코치를 맡다가 개막 후 KT가 5연패에 빠지면서 5월 13일 KT가 이종범 코치를 1루가 아닌 더그아웃에 머물며 선수들의 타격과 멘탈 지도 등을 돕는 총괄 코치로, 그리고 박경수 QC 코치를 1루 주루 코치를 겸하는 걸로 발표를 했었습니다. 5월 이후 이종범 코치는 총괄 코치로, 그리고 선수들의 타격과 멘탈을 도왔던 상황이죠. 이종범 전 코치가 이제 시즌 도중 현장을 떠나 야구 예능 프로그램을 맡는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여론이 정말 아주 들끓었습니다. 프로팀 코치가 계약 기간을 다 채우지 않고 시즌 도중 갑작스럽게 사임한 그 이유가 다른 것도 아닌, 다른 팀도 아닌 야구 예능이냐, 이런 어떤 비난도 굉장히 많이 뒤따랐고요. 또 야구 관계자들도 좀 우려 섞인 시선이 좀 많이 있었습니다. 저는 이거는 만약에 다른 코치들이 가도 물론 비난은 있겠지만 그 이종범이라는 이름이 갖는 무게와 이름 때문에 더 큰 관심과 비난이 뒤따랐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오늘 오후 4시죠. 최강야구 측이 보도 자료를 통해서 이종범 전 코치 입장을 소개했는데 보도 자료가 나온 후 제가 이종범 코치와 직접 통화를 했습니다.
음.
그래서 다시 자세한 입장을 전해 들을 수 있었는데요. 보도 자료에 나온 대로 최강야구의 감독 제안을 받고 처음에는 현직 코치 신분이라서 사양을 했다가 은퇴한 몇몇 후배들이 연락을 해서 최강야구를 좀 끌어달라고 부탁을 해서 여러 날을 고민했다고 설명을 했습니다. 이거는 이종범 코치한테도 얘기 들었고 또 다른 지인들한테도 이런 얘기를 정말 많이, 되게 고민을 많이 했다라는 얘기를 들었고요.
음.
이후 이강철 감독과 당연히 또 상의를 했었고 단장님 만났고 그다음에 사장님과도 또 만나서 설명을 드렸다. 근데 일단 구단에서 또 이강철 감독이 잘 이해해 주신 덕분에 좀 새로운 도전에 나서게 됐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시즌 도중 팀을 떠난 점에 대해서 자신의 선택이 어떤 야구계의 그 이례적인 행보로 비난을 받을 수 있다는 건 잘 알고 있기에 그래서 더 많은 날을 심사숙고했고 이강철 감독과 상의를 했던 거라고 말을 했습니다. 감독직 자체만을 원했다면 최강야구를 선택하지 않았을 텐데 어떤 최강야구를 통해서 은퇴한 선수들의 또 다른 길이 열릴 수 있다는 거, 그리고 한국 야구의 붐에 일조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새로 출범하는 최강야구가 유소년 야구 등 아마야구에 대한 지원도 약속을 해서 감독직을 결국은 수락할 수 있었다는 입장을 전했습니다. 굉장히 힘들어했어요.
음.
제가 처음에 연락을 했을 때 병원에 계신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요.
예, 왜냐하면 너무 많은 스트레스를 받아서 피부가 다 뒤집어졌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오늘 JTBC 들어가서 직접 만났고 대화를 나눈 끝에 이제 계약을 마무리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다음 주 월요일부터는 최강야구 선수들과 처음으로 이제 훈련을 시작하는 걸로 제가 들었습니다.
음.
제가 이렇게 물어봤어요. 이제 아무래도 이 최강야구가 이제 불꽃야구와 이제 대척점에 <laughs> 있는 상황이고 어떤 또 법적인 문제로 되게 좀 대립돼 있는 부분이잖아요.
음.
근데 사실 이종범 전 코치가 그것까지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지만 아무래도 비교가 될 수밖에 없는데 그런 시선과 또 따가운 시선도 있고 또 응원하는 시선도 분명히 있기에 다 잘 감당하고 팀을 잘 만들어 보겠다라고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같은 야구인으로서 일단 <laughs> 예, 장성호 의원은 어제 야구라 해서 시원하게 말씀하셨더라고요.
음.
<laughs> 네.
음.
네.
저는 일단은 동의를 구하지 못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렸죠.
네.
왜냐하면 팀이 한창 지금 포스트 시즌을 향해서 모든 그 감독, 선수, 코치가 뛰고 있는데, 그러니까 본인이 중간에 빠진 거잖아요. 계약 해지를 요청하면서. 이 부분은 뭐 어떤 이유를 막론하고는 저는 쉴드를 칠 수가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 부분에 있어서.
네.
그리고 뭐 제작진에 대해서도 제가 이제 어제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뭐 그 부분만 이야기를 좀 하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이 들고, 그러니까 이게 조금 뭐 이종범 선배의 어떤 그 인터뷰 내용이나 이런 거를 또 들었을 때는 아, 단순하게 이제 그런 이유만 있는 건 아니구나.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이유들이 분명히 그 안에서 존재했겠구나라는 생각도 분명히 들면서, 그러니까 100% 야, 이거 분명히 그 시즌 중에 떠난 건 잘못이지만 왜 떠날 수밖에 없었던 그 이유도 이 안에 있지 않을까. 사실 이런 생각들이 좀 저는 들었어요.
다 말하지 못하는 그런 이유는 있었겠죠.
네. 근데 이제 오늘 인터뷰로 발표를 했지만 이 안에서 과연 이종범 선배가 과연 다 이야기를 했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네.
음.
다 하지 못한, 그러니까 하지 못한 이야기도 저는 훨씬 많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일단은 제가 뭐 서두에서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팀을 시즌 중에 중반에 떠난다는 거는 그 누구도 아마 이해하기, 그러니까 그 누구도 이해를 시키기는 좀 어렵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음.
그 부분에 대해서 이종범 코치도 제가 그걸 지적을, 아니, 지적보다도 관련된 질문을 건넸는데 충분히 이거는 비난받을 만하다. 그거는 감당할 수밖에 없을 것 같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뭐 이례적이긴 했습니다. 저도 딱 듣고 이례적이긴 했고, 왜냐면 그런 사례가 없으니까 뭐 건강상 뭐 이유라면 뭐 이거랑은 비교가 안 되지만 이례적이긴 했지만, 글쎄 뭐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럼요.
사람은 늘 선택을 하죠. 그리고 책임은 본인이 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종범 코치도 그 공식 입장에서 모든 걸 감수하고 결정했다고 했으니 사실 여기에서 저희들이 뭐 어떤 비난을 뭐 하든 뭐 쉴드를 치든 이거는 영역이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 이거는 이종범 코치 본인의 선택이고, 그다음에 책임은 좀 감수를 하면서 아마 뭐 당분간은 지속적으로 그거는 감수하고 예, 최강야구 감독직을 수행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이 시즌 중반에 그 최강야구 감독으로 간다는 거는 그 이후에 이제 많은 기사들이 나왔잖아요.
네.
그러니까 과연 현장에서 과연 다시 이제 이종범 그 코치를 찾겠느냐? 저는 그걸 다 던지고 나갔다고 생각을 해요. 사실상. 예. 그런 네.
근데 저는 장성현의 그 말에 근데 그거는 알 수 없는 거예요. 사실 우리가
<laughs>
알 수는 없지만 네.
예, 그러니까 보편상, 그러니까 재단하지 말자는 거고 저는
네.
네.
사실 어떤 일 사안이 벌어지면 당연히 설왕설래가 좀 오고 가고 저는 또 이 말씀 꼭 드리고 싶었어요. 그러니까 이종범 코치의 문제인데, 그러니까 뭐 제가 뭐 어느 매체를 좀 봤는데 갑자기 뭐 고우석 선수하고 이정후 선수를 같이 이렇게 언급을 하더라고요. 근데 공교롭게 그 선수들이 지금 부침을 겪고 있잖아요. 근데 전 그건 아니라고 봅니다. 왜냐면 이건 이종범 코치 개인의 문제예요. 여기 왜 이정후 선수의 부진을 왜 그렇게 연결시켜서 생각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기회가 되면 그 얘기는 하고 싶었어요.
네.
진짜로.
기자가 기사를 그렇게 썼어요?
아니, 그러니까 제가 본 것 같아요.
<laughs> 그런 내용의 기사들이 있었죠.
예, 그래서 그 얘기는 근데 이제 여기서 요는 그런 선택은 이종범 코치가 했기 때문에 모든 걸 감수하고 아마 앞으로 생활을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네. 이제 KT 구단 입장도 제가 좀 살펴봤는데 KT는 굉장히 배려를 많이 했어요.
그렇죠.
이종범 코치한테 배려도 많이 했고 그리고 일루 이제 주루 코치를 하다가 이제 더그아웃으로 이강철 감독 옆에 이제 이종범 코치가 있었던 이유도 이강철 감독이 나름의 배려를 해서 총괄 코치 자리를 만들어 준 거잖아요. 그래서 배려를 했는데 사실 구단 입장에서는 조금 서운하겠죠.
서운하죠.
저한테는 서운하다는 말은 안 했습니다. 하지만 구단은 서운할 겁니다. 그렇게 배려를 해줬는데도 불구하고. 그런데 일단 이강철 감독이 굉장히 그래도 잘 이렇게 감싼 것 같아요. 예, 이강철 감독이 그래도 감독으로 가는 거니까 보내주는 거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기사에도 나왔지만 최강야구 측에서 사전에 구단과 먼저 상의하지 않은 데 대해서는 아쉽다는 입장을 전했습니다. 그런데 또 나중에 제가 또 이렇게 알아보니 최강야구 측에서 이종범 코치의 최강야구 행위 알려진 후에 이강철 감독과 KT의 나도현 단장에게 전화를 해서 그동안 이렇게 해주신 부분에 대해서 고맙다라는 전화를 했다고 합니다. 네. 진짜 <laughs> 팬들 댓글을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좀 겁나요.
네. 네.
이거는 뭐 잘했다 잘못했다의 어떤 그 영역을 넘어서서 한 6대4?
<laughs> 네.
근데 이 선택을 또 존중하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예, 개인의 선택이니까.
네. 아까 처음에 저희가 방송 시작하기 전에 제일 먼저 올라왔던 댓글이 있어요.
맞아요.
제가 지금 그 앞에까지 못 가는데 그러니까 종범 시인, 그러니까 이종범 코치 팬이신 것 같은데 왜 직업의 자유가 없는 거냐 이렇게 갖고 뭐라고 하냐.
네.
그런데 지금 이제 비난의 여론이 있는 거는 직업의 자유를 지금 거론하는 게 아니라 사실 이 현장은 현실이라고 생각을 해요.
음.
사실 이게 되게 치열하고 엄청난 거잖아요. 그 현장이 이렇게 야구 경기에 집중해야 되는 상황에서 코치의 개인적인 어떤 문제로 인해서 이렇게 나가면서 이렇게 화제가 되고 여론이 막 안 좋아지고 이런 거는 구단한테 팀한테도 굉장히 부담스러운 부분이 있거든요.
음. 음.
이제 그거에 대한 불편함 감정들이 시선들이 있다고 저는 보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이제 많은 팬들도 이렇게 지금 댓글에 많이 글을 남기시는 것 같아요.
크게 보면 팀을 중간에 떠난 건 잘못했다. 그런데 좀 크게 보면 이거는 어떻게 보면 개인의 선택이기 때문에 누가 왈가불가할 일이 아니다. 사실 저는 이렇게 딱 결론을 내면 맞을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결국 사실 우리 프로 선수들을 저는 어렸을 때 그렇게 배웠거든요.
네.
어항 속의 물고기라고 배웠어요. 우리는 어쨌든 이게 우리가 무슨 대단한 직업이 아니, 그러니까 직업군 중에 하나인 거죠. 관심 직종의 그냥 직업군 중에 하나지만 우리는 어쨌든 프로에 딱 들어오면서 모든 행동 거지나 이런 게 이제 주목을 받는 직군이잖아요. 그래서 어항 속의 물고기다. 그러면 당연히 우리는, 저는 후배들한테도 그런 얘기를 합니다. 억울하지만 우리의 평가는 그분들의 몫이다. 그리고 사실 우리는 내가 나한테 창피하지 않게 살면 돼요. 내가 나한테 창피하지 않게. 난 나를 못 속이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리고 내가 선택이 잘못됐다면 질타받고 그것도 감수하고 그렇게 살아야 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니 뭐 감당해야죠 뭐.
네.
그럼요.
예, 감당해야 될 부분이고.
그러니까 선택을 한 거니까.
그럼요.
예.
감당을 해야죠. 이거는 뭐.
이종범이라는 이름이 엄청 크잖아요, 한국 야구에. 그래서 이 현장에 계속 남아주길 바라는 그런 마음이 있었을 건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다른 팀도 아니 야구 예능에서 사실 현직 코치가 간 게 지금 처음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더 이게 더 불이 붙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